삼성전자 칠십오 인치 TV 삼성전자 칠십오 인치 UHD 스마트 TV 추천 삼 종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에서 칠십오 인치 슬림베젤 포케이 UHD 스마트 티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진짜 미쳤는데 포케이 유에이치디라서 화질이 정말 선명해. 와이파이도 연결할 수 있어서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기 너무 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거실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완벽함. 이 TV 하나로 영화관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면은 진짜 생생하고 색감이 뛰어나서 영화 보는 재미가 두 배로 늘어남. 스마트 기능도 완전 편리해서 넷플릭스, 유튜브 다 쉽게 접근 가능해. 디자인도 슬림하고 고급스러워서 거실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. 이렇게 좋은 화질과 기능성에 감동받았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질이 진짜 장난 아니야. 포케이 해상도로 드라마나 영화 볼 때 실감나는 경험을 선사해줘. 색감도 화려하고 선명해서 보는 내내 눈이 황홀하게 반짝임. 스마트 기능도 너무 편리해서 다양한 앱을 통해 콘텐츠 즐기기 완전 꿀잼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딱 맞아. 집에서 영화관 같은 느낌을 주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